안녕하세요. 난쟁이 토종벌입니다. 오늘은 어, 바이텍스 삽목한지 지금 어, 한 삼 주 됐거든요. 칠월, 저번 달 칠월 십오일 날 삽목했는데 한번 안에 점검하고 어, 잘 됐으면 어, 오늘 포트에다가 옮길까 하는데, 어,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새싹이 올라오고 이렇게 한 거 보면 뿌리가 잘 내렸다는 거거든요. 음, 아, 올해 예, 장마가 길어갖고 지금도 아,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 지금 이슬비 옵니다. 예, 그런데 에, 한번 걷어봐서 어, 잘 됐으면 오늘 어, 십 센티미터 포트에다가 아, 한번 일부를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상태로는 너무 좋네요. 날씨가 올해 그렇게 덥지 않고 장마가 길어서 아마 잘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아, 꽃도 폈네요. <laughs> 이렇게 꽃도, 어, 바이텍스 꽃도 폈는데, 아, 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아, 저쪽에, 아, 장미, 장미도 일부가 보이는데, 예, 장미도, 아, 새싹이 났네요. 예, 잘 표현이 되나요? 예, 장미도 어, 새싹이 났고요. 바이텍스도 아, 어, 이쪽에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모든 일이 마음먹은 대로 잘 되면, 어, 너무 행복하죠. 예, 이따가, 아, 포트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 긴 장마 속에, 에, 지금 바이텍스를, 아, 지금 저번에, 에, 오 일 전에, 어, 열어갖고 확인하는 결과 이렇게 잘 나왔다는 걸 영상에 찍었는데, 그때 바로, 어, 사, 분에 옮겨 심지를 못했습니다. 포트에 어, 옮겨 심으려고 했는데 비가 넘어오고, 어, 또 그래서 장마 속에 또 안 좋을 것 같아서 오 일 뒤 오늘은 좀 날이 맑고, 어, 또 갰습니다. 아, 긴 장마에 애독자 여러분도, 어, 고생이 많고 또 피해가 많은 지역도 있어서 안타깝긴 한데, 에, 오늘 한번 뽑아서 한번 뿌리가 내림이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아, 지금 뽑아놨는데요. 아, 뿌리가 엄청 좋네요. 이렇게 좋고, 어, 싹도 좋고, 아, 지금 자, 포트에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무밀기에 바이텍스가 어, 한몫을 하는 것 같아서 어, 제가 이제 삽목을 해봤는데요. 아, 지금 뿌리 상태, 아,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 이것을 이제 여기다 심을 거고요. 어, 지금 다 보면 이렇게 뿌리가 너무 틈실하고 좋습니다. 아, 한번 심어서 이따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까도 아, 바이텍스 어, 뿌리를 보여드렸는데요. 아, 뿌리가 너무 좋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아, 지금 이것은 발근제를 아, 찍어 갖고 어, 분말로 된 걸 찍어 갖고 이렇게 했는데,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안 해도 잘 될 것 같아요. 어, 그 발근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포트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할 건데요. 예, 한번 비교를 해봐서 어떤 게 더 좋은가, 아, 포트를 어, 두 가지로 심어 볼 겁니다. 그래서 어, 발근제 저는 했고 아마 안 해도 아, 이렇게 안 된 것도 있긴 있네요. 이런 건 아, 썩은 거고요. 어, 대부분 어, 다 좋은데요. 아, 이건 너무 좋네요. 뿌리가 저 이거하고 비교가 되나요? 이건 썩은 거고 이건 아, 뿌리가 다 내린 겁니다. 다 좋지는 않겠고요. 한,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발근 잘 한 것 같아요. 시들은 것도 있는 거 보면 어, 또 안 된 것도 있을 테죠. 장마철에 아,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아, 너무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포트에 또 다 옮겨 심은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바이텍스 어, 한 절반 정도 심었는데요. 아, 지금 포트 예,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다가 아, 일단 심어봤습니다. 아, 절반 조금 못 심은 것 같은데요. 지금 영양제 살짝 타서 지금, 지금 음, 물을 뿌리고 있는데요. 잘 살아갖고 토종벌 어, 양식하는데 예, 무밀기에 많은 도움이 나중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꽃이 너무 잘 피고 어, 벌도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어, 지금 번식을 하는데요. 이건 삽목한 거고, 삽목이 저번 달 십오 일 날 했는데 내일 모레가 십오 일입니다. 한 달 조금 안 됐는데, 네, 뿌리가 잘 내려갖고 지금 이렇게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아, 겨울에 십일월, 시월 달 말에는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트에 뿌리가 꽉 내리면 아, 심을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마철에 예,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내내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난쟁이 토종벌입니다.